안녕하세요. 여기 봉천동 솔방울 마녀의 작업실입니다. 예, 저는 봉천동에서 그림 그리고 있고요. 아, 제가 이 채널을 개설했는데, 아, 며칠, 이틀, 음, 이틀 전에 제 방송이 나갔습니다. 제가 방송 이름을 아, 마녀의 책장이라고 했는데, 아, 이름을 바꾸려고요. 책장이라는 말보다 마녀의 산책이라는 말이 더 제가 방송을 하려는 취지랑 맞닿은 듯 해서요. 예, 책장은 그냥 책꽂이에 책이 꽂혀 있는 그런 상태에 불과하잖아요. 근데 산책은 좀 더 동적이죠. 어, 책을 산책하는 느낌? 그거를 저는 전하고 싶어요. 예. 그때 제가 실수로 어, 나무만 보고 숲은 보지 못한다라는 속담을 나무는 보지 않고 속, 아, 사, 숲만 본다라는 걸 예를 들었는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제가 속담을 잘못 인용하기는 했지만 제가 이 채널을 어, 만들려고 했었던 이유와라, 이유와는 딱 부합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많은 분들이 아, 아니면은 많은 뭐 글을 쓰시는 분들, 뭐 비평가 분들 되게 많잖아요. 그러면은 책에 대해서 아, 이 책은 이게 이게 문제고 이거 이러이러한 부분은 잘 썼다. 이 책은 뭐 어떠한 부분에 있어서 의미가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책에 대한 리뷰가 아니라 책이라는 하나의 그 숲에 어, 문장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숲을 구성하는 거는 문장들, 어떠면 작은 챕터들인데, 그냥 산책처럼 우리가 산책을 하는 이유가 아, 여기 산책을 해보니 이 동네 이 산책의 구조는 이렇구나, 이렇게 얘기하지 않잖아요. 그냥 산책, 소소하게 산책을 하면서 아, 오늘은 이거를 발견했네, 어제는 이걸 보지 못했는데 오늘은 이런 게 보이는구나, 아, 되게 재밌다 그러면서 건강도 챙기고 또 산책하면서 동네 친구랑 얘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예, 그런 취지가 제가 이 방송을 하려는 취지와 맞다고 생각을 해가지고서, 예, 제 방송을 솔방, 아, 솔방울이 아니군요. 예, 마녀의 책장에서 마녀의 산책, 거기서 책은 책을 의미하는 거죠. 북, 북을 의미하는, 아, 것으로 제가 제목을 바꾸려고 합니다. 예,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 봉천동에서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요. 제 취미는 뭐냐 하면은 음, 삶의 신비를 만 개, <laughs> 만 개 정도 수집을 해서 기록하는 게 제 취미거든요. 음, 취미생활, 취미생활을 그러면 그 취미생활을 언제부터 했냐라고 물으실 수 있겠는데, 예, 아까 전부터 했습니다. 예. <laughs> 음, 그쵸. 뭐, 예전부터 그런 취미를 해서 제가 정말 그걸 수집했, 수집한 건 아니지만, 곰곰이 따져 생각을 해보니까, 아, 그리고 곰곰이 따지면서 그걸 수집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신비, 삶의 신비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았는데, 그러면은 사람들이 물을 거 아니에요. 아, 그래? 삶의 신비? 그게 뭐가 있는데? 라고 막상 물으면은, 아, 그 신비한 거 있잖아. 라고 대답하는 게 싫은 거예요. 정말 삶의 구체적인 것들. 사람들이 하나하나 경험한 것들을 제가 수집을 한 다음에 그거를 꺼내가지고서 하나하나 정말 구체적이고 사실적인 거를 얘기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은 근데 왜 그 얘기가 갑자기 지금 튀어나오냐 그렇게 얘기하실 수 있겠죠? 근데 저는 사람과 사람이 만나가지고서 아니면은 그냥 저 개인의 일상에서 삶의 신비를 느낄 때도 있지만 책에서 삶의 신비를 느낄 때가 있거든요. 어, 책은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내가 이러, 이렇게 이러이러한 삶을 살았어. 들어줘. 이게 아니라 굉장히 오랜 시간을 작가가 오랜 시간을 공들여서 줄이고 줄인 게 저는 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책을 들여다봤을 때 굉장히 많은 정보가 있겠지만 그 안에 제가 또 찾고자 하는 삶의 신비가 들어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 삶의 신비는 아까 그 저자의 책을 만드는 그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했듯이 어떠한 엑, 엑기스처럼 굉장히 어, 방대한 분량을 자기가 정리를 하고 어, 집대성을 하고 그러한 과정에서 책이 태어났기 때문에 어쩌면 제가 어, 생활에서 아니면 만나는 사람한테서 느끼는 삶의 신비뿐이 아니라 책에서 느끼는 되게 진한 삶의 신비도 분명히 존재할 거라는 생각이 들면서, 네, 제 채널의, 어, 음, 특징? 아니면은 개성이라 할 수 있다고 한다면은 단순히 이 책이 좋다 나쁘다 어디를 잘 썼다 어디가 감동적이다 이게 아니라 제가 느낀 그 책에서의 어떤 신비한 점, 그거 위주로 저는 방송을 하겠습니다. 이런 <laughs> 지금 방송을 책에 대한 리뷰를 시작을 해야 되는데 방송 취지에, 취지에 대한 것만 지금 육 분 삼십오 초를 넘어가고 있거든요. 방송이 이십 분을 넘으면은 졸려, 졸리기 때문에 아, 큰일이네요. 벌써 십오 분간 그러면 어떻게 이 방송을 되게, 음, 간결하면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전달할 수 있을까? 근데 이런 얘기를 하면서 또 시간이 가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상 제가 이 방송을 개설을 하고 이 방송에서 어떠한 책 리뷰를 할지에 대한 짧은 소, 아니, 짧진 <laughs> 않지만 굉장히 긴 소개를 해드렸고요. 네, 제가 오늘 아, 송출하고 싶은 거는 아, 짠! 네, 공간의 역사라는 책입니다. 어, 이거 보이시나요? 제가 이 책을 보고서 되게, 아, 이거는, 이거는 꼭 기억해야 돼. 이건 되게 중요한 문장들이야 라고 생각하는 부분에 이렇게 스티커를 붙였는데 거의 인디언 추정의, 추장의 그 깃털처럼 엄청 많은 스티커가 붙여, 붙, 붙여졌어요. 예. 그만큼 이 책이 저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신비로운 순간들이 많은 것이, 많은 것이, 많은 것이에요. 예. 그러면은 제목 공간의 역사, 뭔가 제목부터 심상치 않죠. 예. 그러면은 왜 내가 이 책을 읽게 되었냐에 대해서 아, 짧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까 산책 얘기했잖아요. 네. 음, 사람들은 다 밤에 산책을 가죠. 답답, 그러니까 집에만 있기는 답답하니까. 그래서 제가 약간, 음, 필라이트 한 잔 하시겠습니다. 음. 그쵸. 산책을 가죠. 그러면은, 아, 산책을 가면서 풍경도 보고 생각도 정리하고 운동도 하고 머리도 식히고 그런 게 있는데, 그냥 산책을 하는데 내 손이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가고 내 발이 이렇게 내가 가고 싶은 쪽으로 간다는 게 갑자기 너무 신기하게 느껴졌어요. 옆으로 가고 싶으면 옆으로도 갈 수 있고 어떠한 이렇게 어, 나를 가로막는 장벽이나 물체가 있지 않는 이상은 저는 제가 원하는 대로 공간 이동을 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너무 당연했던 순간이 굉장히 신비로웠어요. 그래서 근데 한편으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우리는 이 당연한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당연하지 않을 수도 있지요. 가령 공간이라는 게 이렇게 물, 그러니까 물고기한테는 물 같은 존재인 거잖아요. 근데 그게 물이 물 같은 존재가 아니라 어떤 젤리 같은 존재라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이렇게 갈 때, 걸음을 갈 때 저는 항상 저항을 받는 거예요. 뭔가 갈 때 너무 힘든 거예요. 어, 이렇게 힘들지, 힘들지, 힘들지? 에너지를, 제 에너지를 항상 쏟는 거죠. 근데 공간은 그게 아니라 공간은 어떤 젤리로 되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자유롭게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공, 어느 순간 공간이 너무 신비롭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 <coughs> 저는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그림의 공간이 신비하다고 생각할 때가 있었거든요. 네. 이거는 아마 제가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느끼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저는 소중한, <laughs> 제 나름대로 굉장히 소중하고 독특하고 세계적인 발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 아, 예를 하나 드려, 들어 드릴게요. 제가 어렸을 때 악마